안녕 여러분, 하늘입니다. 저희는 지금 와하카에 있고요. 지금은 엄마 쪼리를 사러 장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게 막 다 너덜너덜해서 이제 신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신발을 새로 하나 사러 가보려고 합니다. 가보시죠. 이거 보세요. 300페소밖에 안 해. 대박. 6, 3, 18, 300페소 하면 2만 원도 안 하는 거예요. 진짜 싸죠? 엄마 신발 사러 왔다가 제 등산화도 여기서 새로 하나 장만해야겠어요. 와, 여러분 여기 보세요. 천막 이렇게 쫙 이어져서 저기까지 있어요. 가봐야겠습니다. 요거 초코미오가 여기 유명하다 그래서 시원한 걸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다 좋은데 이 집은 빨대를 안 줘요. 빨대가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지만 근데 이 구멍이 너무 커서 먹기 불편해. 맛있습니다. 진짜 종류도 다양해요, 이렇게. 단점은 여기 이렇게 막 다니다가 방향을 잃기 십상입니다. 저처럼 방향치는 금세 아, 여기가 어디야 이러고 다닐 수 있어요. 와, 여러분 저희 헤매다가 찾았어요. 고기골목. 대박. 연기가 완전 재밌어. 너무 좋아 이런 거. 연기가 완전 자욱해요. 여러분 여기는 이렇게 해산물도 많이 팔아요. 저희 멕시코 와서 해산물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요. 아니구나, 라파즈에서 봤구나.
¿Cuánto cuesta?
20.
9개? 10개?
Gracias. 세보자.
응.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12.
몇 개야? 12?
어.
그러면 여기 고춧가루 같은 걸 파는데 보니까 저희가 먹어보니까 고추랑 이렇게 보이는 메뚜기 <laughs> 너무 가까이 찍었다. 를 갈아서 만든 거더라고요. 약간 MSG 맛 나는 고춧가루 라면 스프 맛이에요. Dos por favor. Cinco?
어.
5페소래. 한번 사와서 먹어보자 가면서.
어. 어.
여러분, 이게 그거래요. 원래 토마토. 원래 이렇게 생긴 토마토인데 이거를 일본이었나?
어.
일본이 개량을 해가지고 저희가 흔히 보는 그런 토마토가 된 거래요. 그래서 먹어보려고 샀습니다. 똑같은 맛이야. 안녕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와하카에서 산 물건들을 간단하게 haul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제 쪼리. 이번에는 이런 짚신 같은 느낌으로 바꿨어요. 제가 여태까지 신고 다니던 검은색 쪼리도 멕시코에서 산 거였는데 이번에도 여기서 샀습니다. 이거는 75페소예요. 그러니까 5,000원 정도의 가격으로 샀습니다. 두 번째는 엄마가 쪼리가 떨어져서 사실 밖으로 나갔던 거였잖아요. 근데 하도 물집이 많이 잡혀서 엄마는 이런 단화 같은 걸로 저번에 봤던 거랑 결국 다른 디자인으로 샀습니다. 얘는 70페소예요. 제 거보다 싸죠. 그리고 제가 등산화 바꾼다고 했었었는데 그래서 결국 샀습니다. 저도 이렇게 귀여운 디자인의 걸로. 얘는 320페소. 그래서 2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으로 샀고요. 엄마도 바꿨습니다. 저희가 같이 산 이 브랜드가 토보라는 브랜드인데 여기 게 신발이 가볍고 정말 괜찮아요. 그래서 엄마 거는 380페소. 얘도 2만 원 정도 되는 가격? 저희가 저번에 신었던 신발은 괌에서 한 3만 원 주고 샀는데 여기가 훨씬 싸더라고요. 저는 며칠 신어본 결과 굉장히 만족합니다. 다음은 짠! 이거는 엄마 선글라스예요. 사실 엄마가 똘란똥고에서 선글라스를 잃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80페소 주고 새로 샀습니다.
다음은 옷 두 종류인데요. 이거는 120페소 주고 산 엄마 티셔츠 한 7,000원 정도 되려나요? 그리고 이거는 65페소 주고 산 제 긴팔 옷입니다. 여기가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해요. 근데 제가 가진 옷이 맨날 입고 다니는 그 일본에서 산 후드 집업이랑, 아니 집업이랑 그 긴팔이 또 있나 내가? 맨투맨? 완전 뽀송뽀송한 그런 맨투맨밖에 없어서 이런 좀 얇고 가벼운 긴팔 티셔츠를 하나 샀습니다. 얘는 65페소니까 이것도 한 5,000원 좀 안 되게 산 거죠. 저희가 멕시코에서 이렇게 싸게 옷을 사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이제 옷을 못 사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한국에서 쇼핑을 안 한 지 오래돼서 제 물가는 한 10년 전? 그래서 요즘은 바지 하나 살라 그러면 한 25,000원 막 이렇게 하잖아요. 와, 이제는 그렇게 못 사겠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저렴하게 멕시코에서 젊은 사람들 트렌드하고 조금 어긋날 수는 있지만 옷을 잘 샀습니다. 와하카는 한번 나가면 이렇게 뭐 하나 건져 오는 것 같아요. 아무튼 와하카에서 만족스러운 쇼핑 일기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랜선 동행 어떠신가요?